죄 알리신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이 오신 말씀이 예수님 말씀이라. 이랬던 이스라엘 왕 Jesus, 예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전세계 인류 영혼들과 육체들과 생명들을 구원하신 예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얻으리라. 받으리라. 십자가 노상 예수, 노방 예수, 봉수찜닭 선교회, Jesus, Jesus 천공, 예수, 예수 경공, 선교 전도단, 이스라엘, 이스라엘 왕이 나하신 세메로와 카라리엔나 왕캄마 카라릴리아 마세비 카르비니아 마라살라와 카라리아. 예수의 흘린 피 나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예수님 부활, 예수님 생명, 예수님 오셨습니다. 부활로 오셨습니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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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로다. 예수님 안녕하세요. 예수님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생명으로 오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얻은 자는 잃을 것이요, 자기 목숨을 나를 위하여 잃은 자는 얻으리라. 세미라와 카라리엠메야 마카라와. 예수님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과 전세계 인류 영혼들과 육체들, 산자들과 죽은 자들 모두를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오셨습니다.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예수님은 구원의 왕, 죄사함의 왕이시로다. 이켄나라바 카라비아 베노왕 캄마와 리아레세빌라마 카라리아와. 예수님은 죄사함의 왕, 구원의 왕이십니다. 케나왕 카라리엘리아 마라사바리아 카와 캄마와 카라리아. 예수 부활, 예수 생명, 예수 십자가에 지워서 예수님 부활, 예수님 생명. 와라카마리아 케레비카와 헤세나왕 카라비아 세켈라마 Jesus.